안녕하세요. 엄마표 유치원 영어 레지나입니다. 오늘 우리 드디어 이십 강 볼 거예요. 지금 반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laughs> 여러분 믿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아이들과 공룡을 분류해보고 공룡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그런 챕터를 여러분 공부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핵심 표현들 바로 들어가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공룡 이름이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 조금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how can 주어 동사라고 하게 되면 주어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는, 어떻게 동사하면 되나요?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how can 주어 I help you 하게 되면 어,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라는 표현입니다. How can she go there? 그녀가 거기를 어떻게 가면 되나요? How can he reach you? 여러분, reach는 도달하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연락하면 되나요? 어떻게 하면 뭐 이제 제가 연락을 다 할 수 있을까요? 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연락, 그가 당신에게 어떻게 연락하면 될까요? How can he reach you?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where should 주어 동사 원형 하게 되면은 주어가 동사하려면 where should 어디로 가야 돼요? 라는 뜻이에요. 자, 예를 들면요. 밑에 문단 볼게요. 공룡 이름 나옵니다, 여러분. Where should Tyrannosaurus and Stegosaurus go? 하게 되면 티라노사우루스랑 스테고사우루스는 어디로 가면 될까요? 이런 표현이에요. 본문 공부하신 분들은 이거 알죠? 어디에다 놓을까요? 라는 표현을 where go 이렇게 표현을 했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버스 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여러분, 버스 타다 할 때는 take라는 표현 쓰시면 돼요. 그래서 where should I go to take the bus? 버스 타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산책하다. 산책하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라는 표현인데요. 산책하다는 go for a walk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where should we go for a walk 하게 되면 산책을 하러 우리 어디로 갈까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Go for a walk 라는 표현 하나로 그냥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여기 좀 더 다양한 표현들 입에 읽으면서 붙여볼게요. 여러분, how come 이라는 표현은요, 어쩌다가, 왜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how come 다음에 주어 동사하면 어쩌다가 그렇게 된 거야? 주어가 동사하게 된 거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how come you are late? 너 왜 늦었어? 어쩌다 늦은 거야? 라는 표현입니다. How come you are here? 어쩌다가 여기 있게 된 거야? 웬일이야? 라는 뜻이 되겠죠. How come? 왜? 어쩌다가? 라는 뜻입니다. 자, 이거를 어디다 할까요? Where will 하게 되면 어디다, 어디에 뭐뭐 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where will you put your bag? 가방 어디다 두실 거예요? Where will you study? 어디서 공부할 거예요? Where will you go? 어디 가실 거예요? Where will you put it? 이거 어디다 두실 거예요? 라는 표현이죠.
자, how can 주어 동사. 우리 아까 배운 표현들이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How can I help you? 그녀가 거기를 어떻게 가면 되나요? How can she go there? 자, 그가 어, 그, 당신에게 어떻게 연락하면 될까요? 여러분, 연락하다 reach라는 표현 쓰시면 됩니다. contact이라는 표현도 있죠. C O N T A C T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서는 reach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How can he reach you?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디다 둘까요? 라는 표현으로 where go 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Where should Tyrannosaurus and Stegosaurus go? 그러면 티라노랑 Stegosaurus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 본문에 썼을 때는 어디에 둘까요?를 대체하는 표현으로 썼습니다. 자, 제가 버스를 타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라고 물어볼게요. 어떻게 하면 되죠? Where should I go to take the bus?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산책가다 go for a walk 하기로 했죠. 그래서 우리 산책하러 어디 갈까요? Where should we go for a walk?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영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직 완성 안 하신 분들은 완성하고 같이 들어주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How can I help you? 그녀가 거기까지 어떻게 가면 되나요? How can she, 그죠? 어, 거기까지 어떻게 가면 될까요? Go there. How can she go there? 라고 물어보면 되죠. 그가 당신에게 어떻게 연락하면 될까요? Reach라는 표현 쓰기로 했죠. 그래서 how can he reach you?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스테고사우루스랑 티라노사우루스랑 어디로 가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So where should 쓰시면 됩니다. Where should Tyrannosaurus and Stegosaurus go? 라고 물어보시면 되겠죠. 그 버스를 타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Where should I go to take the bus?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여러분, 버스 타다, 교통수단 타다 할 때는 take라는 표현을 쓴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산책하러 어디 갈까요? Where should we go for a walk? 라고 해서 go for a walk, 산책하다 라는 표현 그대로 통째로 외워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본문 완성하기는 각자 속도에 맞춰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이들과 하는 활동지 여기 숫자 빈칸 채우는 겁니다. 그래서 what number, what number should we write? 그래서 what number, 어떤 숫자를 should 우리가 we write. 그래서 W R I T E 어떤 숫자를 쓰면 좋을까? 라고 여러분들 물어봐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twenty-one, twenty-two, twenty-three, twenty-four, twenty-five, twenty-six, twenty-seven, twenty-eight, twenty-nine, thirty까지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건 여러분 이미 다 많이 해보셨죠? 여기 있는 공룡들 찾아서 사실 이거 다 이름 알기 힘드니까 How many these green dinosaurs are, these green dinosaurs are there? 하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How many these yellow dinosaurs are there? 해서 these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 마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색깔에 맞춰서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내용으로 만날게요. Bye!